안녕하세요. 상속 전문 법무법인 천명의 경태현 대표 변호사입니다. 우리 민법에서는 대습상속이라는 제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는 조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 상속인이 피상속인보다 먼저 사망한 경우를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. 그렇다면 민법은 왜 대습상속을 규정하고 있는 것일까요? 먼저 상속인이 피상속인보다 먼저 사망한다라는 문장이 와닿지 않으실 수 있는데 어머님이 사망하기 전 자녀가 먼저 사망한 경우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사망한 자녀의 상속분이 사라지거나 다른 상속인들의 상속분으로 흡수된다면 사망한 자녀의 가족들, 예컨대 배우자나 자녀는 그 상속분만큼의 불측의 손해를 얻게 됩니다. 이를 방지하기 위해 민법에서는 대습상속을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. 대습상속 역시 유류분 못지않게 상속 개시 시 많은 이해관계가 얽힌 복잡한 분야입니다. 오늘은 대습상속과 관련된 쟁점 중 대습상속인의 행방을 알 수 없을 경우 대처 방법에 대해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신 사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